네, 안녕하세요. 배우 권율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 오일팔 민주화운동, 그리고 은폐되어 버린 또 하나의 진실, 한국전쟁 민간인 학살 사건. 그 진실을 찾아 나선 시민발굴단의 숭고한 여정을 기록한 영화 이공육 사라지지 않는이 개봉합니다. 시민발굴단은 지하 광산이나 이름 모를 산속에 칠십여 년간 버려진 채 방치되어야 했던 유해를 발굴하고 안치함으로써 희생자들이 비로소 진정한 죽음을 맞이하게 합니다. 정전 칠십 주년을 맞이한 올해에도 현재 진행 중인 민간인 학살 유해 발굴, 전쟁의 참상을 기억하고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우리 모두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역사의 그늘 아래 숨죽이고 있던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함께 발굴해주세요. 역사 속에 묻힌 기억을 찾아 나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국전쟁기 민간인 학살 유해 발굴 공동조사단.
이 유해와 관련된 잊혀진 기억들은 과연 무엇이었는가를 우리가 찾아야 된다.
칠십 년 전 잃어버린 시간에 보내는 위로와 추모, 조각난 기억들이 우리에게 말을 건넵니다. 우리는 여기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이공육 사라지지 않는.